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1월 10일 금요일 아침 긍정확언 외친 지 137일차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저는 지금 충청북도 강회원에 있는 제 이제 후배네 집 화장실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또 올 한 해 메인으로 생각하고 있는 우리 그 더함 이노베이션에서 지사장 이상 세미나가 있어가지고 참석을 하고 또 이렇게 이쪽으로 온 김에 이제 후배들 얼굴도 좀 볼 겸 이쪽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후배네 집에서 이 화장실에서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후배는 자고 있으니까 또 후배가 이제 저 구독자 중에 한 명이니까 이런 얘기도 어제 하더라고요. 형 너무 늙어 보이니까 얼굴에 <laughs> 주름 너무 많이 보이고 늙어 보이니까 조금 관리 좀 해라 해가지고 당장 오늘 힘들겠지만 제가 또 광주 내려가면은 구독자 말을 잘 들어야겠죠. 조금 더 이렇게 관리 좀 하고 앞으로는 이렇게 업로드를 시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그 더함에서는 올 한 해 목표랑 어떤 그런 이야기들을 서로 나눴는데 저도 어저께 이야기를 한 그런 목표를 이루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고 또 우리 그때 같이 이렇게 이야기한 우리 제주도 식구들 반드시 우리가 올 한 해 이사를 이뤄가지고 서로 정말 그런 좋은 에너지를 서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드디어 죄와벌 상권을 다 읽었거든요. 어저께 해가지고 다 읽었고, 이제 요렇게 마무리가 됐구나. 학원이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한 400여 페이지를 또 한 40일 동안 다 읽었죠. 정말 이렇게 매일매일 책을 읽을 수 있게 이런 습관을 들이게 해준 우리 고명환 작가님께 다시 한번 너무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도 정말 하루에 10페이지씩 진짜 책 한번 꼭 한번 읽어보세요. 이게 너무나도 좋습니다. 반드시 책을 읽기를 권해드리고, 저는 또 오늘 또 이쪽에 있으면서 책도 좀 읽고, 특히 이번에는 이 오바마 이야기라는 책을 한 권 가져왔는데, 열등감 투성이 소년이 세계인에게 희망을 상징하는 대통령이 되기까지.
우리는 지금 좀 우리나라 대통령 좀 많이 현재 그런 상황이죠. 어찌됐든 예. 한번 또 이 책 읽어보면서 미국은 이렇게 유색인종이 어떻게 대통령까지 됐는가 한번 더 잘 한번 읽어볼 생각입니다. 어찌됐든 화이팅이고요. 네, 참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러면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 꾸준하게 했더니 3개 국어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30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1만 걷기를 통하여 건강함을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입니다. 이루어졌다. 오늘도 화이팅! 여러분 정말 이 독서 너무나도 매일매일 정말 좋습니다. 꼭 독서하는 습관을 하루에 10페이지 얼마 안 됩니다. 꼭 한번 들여보세요. 화이팅!